막상 볼 때랑 좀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잘 봐줘야겠죠. 제일 처음에 해야 할 게 뭐냐면 차가 보입니다. 차는 교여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A교, B교, A 여집합의 전체 엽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앞에 건 그대로 써질 겁니다. A 합집합 B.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뭐 할 거다? 바로 이 여집합을 정리할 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여집합을 정리하면 B 합집합으로 바뀌어야 하는 거 맞습니까? 자, 드모르간 교는 합으로 바뀌어야 하고, 그 다음에 특이하지? 얘는 그냥 A의 여의 여야. 그렇다면 그냥 A 되겠지. 자, 됐습니까? 자, 그거의 교집합 앞에 A 합집합 B 있습니다. 좀 자리를 바꿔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A 합집합 B의 여로 뒤에 거를 방향을 좀 제가 바꿔드릴게요. 자, 왜 방향을 바꾸셨습니까? 저는 이게 보였거든요. A 합집합이라는 게 보였거든요. 자, A 합집합으로 묶어내고 나면 남는 게 B, 교, B의 여집합이 될 거다. 자, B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뭐가 된다? 공집합이 되기로 했었고요. A와 공집합의 합집합은 당연히 뭐가 돼야 한다? A가 돼야 한다. 맞습니까? 이게 좌변인데요. 그게 우변 뭐랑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A 교집합 B와 같다. 자, 이거 아까 140쪽 참고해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얘기는 A가 B의 부분집합일 때 가능한 얘기로 이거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 녀석 바로 A와 B의 합집합은 B다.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A가 A와 B의 교집합과 같다라면 A와 B의 합집합은 B가 돼야 한다. 자, 이거 벤 다이어그램 살짝 그려주시면 아주 훌륭하겠죠. 됐지? 자, 끝. 됐습니다. 이렇게요.